정말 너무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브제에서 나온 라이트 에어 서큘레이터 투를 가져왔습니다. 정말 너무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저는 선풍기가 이렇게 예쁘게 오브제처럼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곡선형으로 되어 있고요. 보통의 선풍기 같이 그런 투박한 모양의 선풍기가 아니라 이렇게 예쁘고 곡선 형태의 선풍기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집 인테리어가 조금 이렇게 앤틱하고 좀 gorgeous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구 같은 거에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이 선풍기는 저희 집 인테리어에 해치지 않고 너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제품은요, 멀리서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리모컨을 함께 주는데요. 되게 동그랗게 너무 귀엽고 컴팩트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딱 누르면 켜지거든요. 지금 제가 딱 일 단계를 한 건데 너무 조용하고 켠지도 모르겠고요. 밤에 잘 때 조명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예쁜 수면등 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눌러보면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 나와요. 무지개 색깔도 있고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있으니까요. 그냥 하고 싶은 색깔 골라서 선택을 해주고 자기 전에 수면등이나 무드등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상하, 좌우로도 다 움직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바람을 위로 올리고 싶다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좌우로 조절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니까 여러분 아무 각도에서나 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은 쓰리디 입체회전으로 공기순환에 아주 최적화된 선풍기라고 해요. 여러분, 이 제품은 바람 세기가 무려 십육 단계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저는 보통 잘 때 일 단계를 하고 자는 편이고 십육까지 있는데 얼마나 강력하냐면요, 여러분. 지금 이게 팔 단계고요. 십육은 지금 소리부터 들리시겠지만 정말 강력한 풍량입니다. 그래서 다시 누르면 일 단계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제품은요, 보통 자기 전에 딱 끄고 자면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잠들기까지 보통 이렇게 타이머 기능을 설정을 하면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맞춰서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기 전까지도 쾌적하고 시원하게 잠이 들 수 있는 선풍기입니다. 저는 보통 이걸 두 시간에 맞추고요. 두 시간 뒤에 알아서 얘가 자동으로 꺼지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강력한 냉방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 평 냉방 면적을 자랑하고 있고요. 공기 이동거리는 이십 미터라고 해요. 최대 풍속은 이십 미터 per sec라고 합니다. 평균 오 데시벨로 조용한 저소음 서큘레이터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비엘디씨 고급 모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최대 육십일 퍼센트의 높은 전기효율로 부담감 없는 전기요금을 보여주고 있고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엘이디 내장형 조명으로 시원한 바람뿐만 아니라 오브제 역할까지 하는 스타일리시한 공기순환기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예쁜 에어 서큘레이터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